안녕하세요. 트레이더 불스입니다. 현재 BTC 일봉 기준 차트를 좀 보면서 오늘 영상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일단 비트코인은 3만 달러를 돌파한 이후에 현재는 3만 달러를 지지선 기준으로 좀 형성해 가면서 현재는 보합권 숨고르기 장세에 좀 진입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전 고점이었던 3만 1000달러까지 좀 돌파하는 흐름을 보였었는데, 그와 관련된 또 주말에 많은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이슈 먼저 짚어보면서 최근에 알트코인 중에 비트코인 캐시가 굉장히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데, 현재 비트코인 캐시가 과연 거품인가, 이런 부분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일봉상으로 전고점 돌파한 이후에 3만 달러 선 지지선 형성을 해 가면서 현재는 3만 400달러 부근에서 좀 보합권 등락을 보이고 있는데요. 일단 최근에 좀 미국 증시가 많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코인 시장은 훈풍이 지속되는 모습인데, 그와 관련해서 주말에 있었던 이슈가 있었습니다. SEC에서 레버리지 비트코인 선물 ETF를 승인을 했다. 그래서 이제 최초 승인은 이제 레버리지에 대한 ETF인데, 기존에 이제 비트코인 ETF, 선물 비트코인은 ETF는 있었습니다. 비트코인 선물 ETF는 있었으나 레버리지 선물 ETF는 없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이 최초로 승인이 되었다. 결국에는 레버리지 비트코인 선물을 할 수 있으면은 시장 유동성이 이제 풍부해질 수 있겠죠. 반대로 숏 선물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이제 레버리지 비트코인 선물에 대한 자금 유입 이런 부분 좀 지켜봐야 될 텐데, 일단 중요한 부분은 SEC에서 승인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블랙록이나 여러 위즈덤트리나 이전에 반려를 받았던 비트코인 현물 ETF 반려를 받았던 기관들이 다시 재신청을 한 상황에서 블랙록의 ETF 신청도 한 상황인데, 현재 선물 ETF를 SEC에서 승인을 하면서 이러다가 현물도 승인하는 거 아니야? 이런 기대감이 현재 시장에 작용하고 있는 상황이죠. 거기다가 이제 피델리티나 여러 기관들이 운영, 기관 수탁 전용 이런 거래소 EDX 마켓도 현재 공식적으로 오픈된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기관 자금이 계속적으로 유입될 수 있다는 이런 기대감이 현재 시장에 반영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비트코인이 3만 달러 이상에서 계속 등락이 이어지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현재 업비트 기준에서 비트코인 캐시가 거래량 1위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영상 대략 15만 원에서 대략 2배 가까운 이런 급등세를 보였는데, 지난 영상에서도 EDX 마켓에 상장되는 코인들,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이렇게 짚어드렸었는데, 라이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지만 이제 밈블윈블 업그레이드 이후에 익명성 문제로 인해서 국내 거래소에서는 이제 상장 폐지가 되었죠. 근데 비트코인 캐시 같은 경우에는 웬만한 거래소에는 거의 모든 거래소라고 칭할 정도로 모든 거래소에 비트코인 캐시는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EDX 마켓에 대한 유동성 부분이 굉장히 부각이 되었다라고 좀 추정해 볼 수 있겠고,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은 다소 시가총액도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비트코인 캐시로 굉장히 주목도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비트코인 캐시가 이렇게 크게 올랐는데 지금 이게 거품인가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딱히 거품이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다른 알트코인들도 마찬가지지만 굉장히 많이 눌려 있는 상황이 오래 지속되었기 때문에 이런 호재성 이슈에 크게 반등하는 흐름을 보이면서 EDX 마켓으로 짚어드리기 전에도 포코인 잘 보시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작업증명입니다. 그래서 작업증명이란 결국에는 컴퓨터 파워를 이용해서 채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코인들은 증권 규제로 넘어갈 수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캐시가 계속 수혜 기대감이 이어지고 있다 볼 수 있겠고, 여기서 또 거품이 아니라고 말씀드린 점은 지금 보시는 차트는 6개월치 비트코인 캐시 해시 레이트입니다. 그래서 해시 레이트는 뭐 아신 분은 아시겠지만 얼마나 사람들이 채굴하고 있느냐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는데, 현재 계속적으로 해시 레이트는 굉장히 보합권을 유지했었습니다. 크게 급등할 때는 이 당시에도 시세 역시 급등하는 흐름을 보였었는데, 최근에 계속 이런 보합권 흐름이 이어지다가 시세 급등과 함께 동반돼서 해시 레이트도 급등하는 흐름.
해시 레이트가 급등한다는 것은 결국 채굴 단가 역시도 올라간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물론 해시 레이트가 그 시세가 이제 나왔을 때 채굴자들이 또 몰리면서 약간 후행성 성격을 가지긴 하지만, 일단 이런 부분들 지속적으로 해시 레이트는 일정 부분 이상이 유지가 되었고, 시세 상승과 함께 해시율도 동반돼서 상승하는 이런 부분은 굉장히 건강한 상승이다 라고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해시 레이트가 오르지도 않는데 시세만 오르면 결국 누군가가 자의적으로 자금을 크게 투여해서 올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하지만 해시 레이트라는 결국 컴퓨팅 파워를 다른 코인을 채굴 안 하고 비트코인 캐시를 채굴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해시율이 올라갔고, 그렇기 때문에 시세 상승도 동반돼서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이제 매매에 의해서 상승한 부분과 동반되기 때문에 크게 해시율로 봤을 때는 건강한 상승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거품이 크지 않다. 거기다가 이제 앞으로의 기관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창구인 EDX 마켓에 상장되어 있다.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봤었을 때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상승이었고, 현재도 그렇게 큰 거품이 아닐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역시도 지속적인 해시 레이트 상승은 이어졌습니다. 워낙에 시가총액 1위이고 코인에서 최근에는 변동성이 컸지만 가치 저장 수단으로 사람들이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채굴 단가만 이렇게 수익이 이어진다면은 채굴에도 손해를 볼 이유가 없기 때문에 중간중간 시세 하락이 되면 해시 레이트도 낮아지긴 하지만 지속적인 우상향이 이어졌다. 그리고 포코인 중에서는 비트코인 캐시가 모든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고, 그리고 채굴로도 이렇게 시세가 오르면 채굴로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동반되는 급등하는 흐름, 해시 레이트와 함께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제 알트코인 거래하시는 분들, 특히 최근 급등으로 인해서 비트코인 캐시 수익 중이라든지 매수를 고려하신 분들이라면 해시 레이트를 같이 보면서 좀 대응하시는 것 좀 권장드리겠습니다. 갑작스럽게 해시 레이트가 후행성 성격이긴 하지만 해시 레이트가 먼저 하락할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해시 레이트가 만약에 급격하게 갑자기 하락을 하는데 시세가 유지된다. 그러면 조금 조심할 필요는 있겠죠. 뭐 이런 부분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그래서 일단은 또 비트코인 관련해서 이제 아래 고정 댓글 나와 있는 주소 참여해 주시면 이런 부분들 전부 받아가실 수 있는데, 텔레그램에서 이제 비트코인 흐름을 좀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일봉 기준 과매수 영역에 들어가면서 현재는 6월 이제 이 날짜가 6월 26일입니다. 그래서 과매수 영역에 들어가면서 30K 중반선 조정을 보이는 양상이다. 일봉상으로 현재 과매수 영역에 들어갔다. 그러면서 조정을 보이고 있다. 좀 이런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 조금 더 하락하는 시기 30,300달러에서 이제 숏 포지션 진입을 해서 갑작스러운 장대 음봉으로 목표가 29,980까지 급락하면서 46%의 단기 수익. 그래서 시간이 나와 있죠. 6월 26일 10시 12분 5초에 진입을 해서 52초, 대략 50초 정도 만에 이렇게 수익을 가져가는 흐름들 텔레그램 통해서 짚어드렸었고, 그래서 이번 주 글로벌 경제 일정도 좀 정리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27일 오늘이죠. 그래서 라가르드 총재 연설과 또 이제 내일 야간에 파월 의장 연설, 22 포럼에서의 파월 의장 연설이 좀 중요할 수 있겠다. 29일도 마찬가지로 스페인 중앙은행 총재와 대담, 파월 의장 연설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일정과 맞춰서 현재 미국 증시와 비트코인이 좀 같이 움직이지는 않고 있지만 충분히 발언에 따라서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같이 참고를 해주시고, 또 추가적으로 이제 텔레그램 말씀드렸다시피 입장해 주시면은 이런 정보들 최대한 실시간으로 빠르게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 이분 꼭 정보 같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시청 감사합니다.